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너가 서율이구나. 어? 축구 재밌어? 어? 축구 선수 누가 제일 좋아?
손흥민.
손흥민. 그럼 서율이는 장래 그 나중에 커서 뭐, 뭐 하고 싶어?
축구선수.
어떤 자리? 포지션?
미드필.
미드필더? 미드필더? 너무 좋은데, 미드필더? 지금 서율이랑 불꽃소녀 에프씨라고 있는데 지금 오늘 그거를 한 테스트를 한번 볼 거예요. 알았지? 그러니까 되든 안 되든 너무 긴장할 필요도 없어. 서율이 얼마큼 잘하는지 한번 보자. 고! 얘들아, 인사해. 이게 서율이 일곱 살이거든? 네. 동생이지? 인사하고 잘 봐줘. 어. 얼었어, 얼었어, 아주. 오! 오! 저 정도면 나쁘지 않지, 지금. 일곱 살인데. 오. 이시안, 오른쪽에서 살짝 굴려서 줘봐봐. 논스톱으로 슈팅 때릴 수 있는지 없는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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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자꾸 돌아서는 거 봤어?
이, 여기 서율아, 여기 와봐. 서율아, 여기서 패스 주면 들어가면서 슈팅해봐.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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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 오케이. 패스 주면 이렇게 돌아서서 슈팅해봐. 이게 생각보다 이게 안 된다, 애들이. 서율 되나 안 보자. 중앙에서 서. 중앙에서 있다가. 어떤 거 같아, 서율이?
잘하는데요. 일곱 살 지금.
어.
일곱 살 맞아요?
일곱 살 맞대. 정말 서율이를 봤을 때 약간 흙 속의 진주를 찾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 아, 우리 팀에게는 좀 필요한 그런 선수인 것 같아요. 안 뽑을 이유를 못 찾겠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서율입니다.
서율 잘한다.
어렸을 때 한번 철봉을 이제 시켰었는데, 근데 그때 다리 꼬기를 하더라고요. 어, 운동신경이 좋은 것 같아요라는 말은 주변에서 종종 듣기는 했었어요.
재밌을 것 같았어요. 계속 해보면 익숙해서 하게 됐어요.
일단 서율이가 좋아하니까 해보는 데까지 해주고 싶고 막상 또 뛰는 거 보니까 되게 잘하더라고요.
종사를 하시거나 이런 적은 없어요?
아, 그런 적은 절대 없어요.
어머님도?
네. 그냥 응원과 뭐 보는 거는 네, 열정적으로 좋아합니다. <laughs> 네.
긴급 입수한 정보가 있는 게 알고 보니까 김서율 선수도 외할아버지가 확실히 운동 디엔에이가 있더라고.
불꽃소녀 친구들아, 우리 잘 지내자.
우리 내일 시합 전에 여기서 좀 힐링하고 가자.
이렇게 오니까 우리 여행 온 거 같지 않아? 그치?
응.
우리 여행 온 거 같지? 춘천 여행. 이렇게 우리 넷이 다 모여가지고 가니까 좋잖아.
엄마, 근데 엄마는 우리 둘이 가는 게 더 낫다며, 아까.
아, 아니, 경기 올 때는.
<laughs> 너 너무 솔직하게 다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래. 저거 보여?
엄마?
건우 저기 보여, 케이블카?
어, 뭐야?
와, 여기 엄청 좋다. 아우,
와, 호수가 너무 크네.
빨리 저거 타고 싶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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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아, 춘천을 그래도 몇 번 왔는데 여기는 처음 와봤다.
와, 여기 되게 좋다.
헉, 와!
준비! 시작!
간다! 우와!
예!
와, 보여?
응.
이 케이블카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케이블카래. 어, 저기 우리 축구 경기하는 데 아니야? 돔?
맞네.
아이나, 집 가니까 우리 가족끼리 여행도 자주 다니게 되고 좋지 않아?
응.
그치, 나누야, 좋아요?
네.
좋은 사람!
저요. 아름다운 세상에 고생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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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족들이랑 같이 케이블카 타고 날씨도 좋고 풍경도 좋아서 신났어요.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내일 이게 우리가 지금 오늘 몸보신 하는 거야, 아이나. 어? 나는 앉아봐.
닭갈비 빨리 먹고 싶어.
어때?
맛을 보자.
먹어봐. 먹어봐, 다누야, 일단.
먹어보자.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이니의 전투력을 보여줘, 이거 먹고. 닭처럼. 뽀부닥, 뽀부닥. 너 닭 뛰잖아.
닭싸움, 닭다리 싸움, 닭다리 싸움.
어, 어, 그래. 그, 그것처럼. 그렇게, 그래. 그렇게 하라고.
닭.
적극적으로. 우리 아이니 힘내. 잘할 수 있어.
파이팅!
내일 누나 경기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정아이 누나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내일도 화이팅!
정아이.